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어, 팩트고 명령에 의해서 한 거는 이제 저쪽 반대쪽에서 얘기한 거는 하여튼 십이, 십이에 가담했던 사람은 전부 이제 그 반란자로 본 거지.
예. 네. 예.
그러니까 나도 그 합동수사본부의 명령을 받아서 사령관을 체포한 거나 마찬가지 아니야?
예. 예.
결국은 단장의 명령이지만.
예.
그러니까 이 거기에 관여했던 사람들은 전부 지금 그 반란자로 다 고소가 됐는데 나도 같이 포함된 거지.
예.
사실은 우리 단장이 모든 책임을 져야 돼요. 어떻게 보면.
예.
그렇잖아요?
예.
수방사 헌병 단장이 버젓이 있는데 왜 부단장만 가지고 그러냐 이렇게 해도 국민들은 모르고 할 수가 있어.
예. 예.
음.
단장이 그 이후에 카나다로 이민을 갔어요.
예.
전부.
아.
카나다로 다 이민을 애들 다 데리고 다 이민을 갔는데 어. 수도방위, 수도경비사령부의 상황이 굉장히 위급했는데 그때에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될 게 아니냐 이게 법적으로.
예. 그게 다 뒤집어 씌운 거구만요, 그러니까.
음.
뒤집어 씌운 건 아니지만 단장한테 갈 거를 나한테 이제 집중한 거지.
아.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서 제가 거기에 이제
아, 그런 게 또 있군요.
참.
반란 주모 세력으로 이제 들어간 거죠.
<laughs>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요.
기가 막히네, 정말. 예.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제일 억울하죠.
네.
음.
명령에 의해서 움직여서. 저는 그래서 재판 받을 때 대법원 확정 판결 날 때까지 거의 불구속이에요.
네. 예. 예. 예.
구속을 시킬 수가 없는 거지, 이 사람들이.
그치, 명령을 수행했으니까.
아, 그러니까 대법원의 판결이 열일곱 명 재판 받을 때 다 났거든요. 그러니까 나하고 같이 난 거지, 형이.
예.
그래서 그 열일곱 명이 전부 지금 연금 다 못 받잖아요. 그 사람들. 반란자.
그러면 장군님은 몇 년형을 받으신 거예요?
삼 년 육 개월을 받았어요.
징역 삼 년 육 개월? 그래서 실제로 삼 년 육 개월 사셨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죠. 저 두 전직 대통령 사면 복권할 때 그 대통령들만 복권할 수 없잖아.
네. 음, 같이.
나머지 사람들 전부 다 함께 어, 열일곱 명이 사면 복권된 거죠. 그때 나왔습니다. 한 팔 개월 정도인가 그 교도소에 있었습니다.
그때 무슨 생각이 드시던가요? 아니, 군인이 명령을 받고 수행을 했는데 이렇게 그 감옥에, 그 아무리 뭐 정권이 바뀌었다 한들, 더군다나 지금 그 실질적인 책임자도 아니시잖아요. 그런데 거기다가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감옥에 보내고, 야, 무슨 이런 나라가 다 있나.
근데 이제 그 제가 이제 교도소 생활하면서 <clears throat> 그 교도소장서부터 교도관들이 참 잘해줬어요.
네.
와서 대화도 하고 커피도 마시면서 뭐라 그러냐면, 아유, 저 신장군님, 이게 뭐 정치 상황이 이러니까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예. 예.
그러면 막 잘 해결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나를 위로해주고 그랬다고.
<laughs>
아이고, 참.
오히려 그때 분위기는 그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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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도 가만히 교도소에서 있으면서 전혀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들어왔다는 것보다는,
예.
음.
아, 안일한 불의의 길보다 험난한 정의의 길을 택했구나 내가.
예. 예.
아하.
육사 신조대로 맨날 그 생각만 했어요.
예.
그리고 운동만 열심히 했지. 전혀 뭐 내가 뭐 범인으로 구속됐다 하는 생각은 전혀 해본 적이 없어요.
음.
교도소 안에서도. 그러니까 팔 개월이 뭐 금방 갔지.
예.
예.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당시 그 병력 출동 명령을 받은 수도경비사령부, 그리고 그 특전사에서도 특전사령관 정병주 씨를 그 부하들이 체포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때 그, 그 부대 지휘관들은 정승화 연행이 정당하고 적법한 직무집행인지 아니면 이건 불법 납치인지를 정말 스스로 판단해야 되는 선택의 기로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그 장군님처럼 아, 이거는 정승화 연행은 정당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사령관 명령이 부당하다 이렇게 좀 느끼셨습니까?
그렇죠. 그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십이 십이가 일어나기 전에 많은 장교들이 저를 찾아와서 얘기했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수사관 생활을 삼십 년 한 사람인데, 아, 그 당시도 이제 헌병 생활을 하던 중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범인하고 약속을 하고 말이야. 살인사건의 현장에 있었던 친구가 만약에 있었다고 해도 그러면 수사 일 번이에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나는 무슨 사건을 수사할 때 가장 근처에 있던 사람이 누구냐. 그리고 그 식사 약속까지 했는데, 더군다나 그건 상식적인 얘기죠.
그 상식에서는 예, 예.
더군다나 대통령을 시해한 범인이 저녁 약속을 해서 그 현장에 있었다.
예. 예. 예.
그리고 그 이후에 한 행동 이런 걸로 봐서는 이게 도대체 납득이 안 되는 행동이거든.
예.
그러니까 이제 전후방 각지에서 나한테 얘기했던 저 영관 장교들의 얘기, 그 다음에 수도방위사령부, 아니, 수도경비사령부의 참모들이 나한테 와서 한 얘기,
얘기.
음.
그 다음에 우리 헌병에 내가 존경하는 사람들이 전부 합수부에 가 있어요, 지금.
예.
우경륜 대령, 조홍 대령, 뭐 최성립 장군, 그것도 최성립도 삼상훈병 대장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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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뭐 다 거기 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사령부 참모들이 전부 다 반발하고 있잖아요.
아. 예.
근데 내가 봐도 사령관의 그 명령 자체가 불법 명령이고 부당하다 하는 결론적으로 판단을 한 거지.
부당하다. 아.
아, 그래서 내가 나중에 뭐 군법에 가든지 법을 뭐 위반했다고 저 처벌을 받는 한이더라도 내 혼자 희생으로 이거 막아야 되겠다.
아, 예, 예. 이건, 아, 자, 예.
결론은 거기에요, 끝에. 그래서 이제 체포한 거지, 이제.
그렇다면은 바로 이, 그, 이 장태완 장군의 발언이 이제 이해가 가네요. 그 당시 수경사 장교 사백오십 명 중에 삼백구십 명은 내 명령을 안 따랐는데 이놈들은 합수부 측에 가담한 것이다. 합수부 측에 가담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의 명령이 부당하기 때문에 거부를 한 거네요. 그러니까.
거기 그 수기에 나와 있는 내용 아닙니까, 저기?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저 장태완 자서전에.
예, 장태완 씨 수기에 나, 네.
거기에 나와 있는 그대로
예.
하나회의 설득과 그 다음에 합동수사본부 요원들, 그 보안사 요원들이 설득을 해서 전부 돌아섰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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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건, 이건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무슨 하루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아니 뭐 하루 이틀 만에 그게 어떻게 설득이 됩니까 이게.
그렇죠. 그리고 아니 저, 저 하나회라는 게 지금 거기 두 명밖에 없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예, 예, 예.
누가 누구를 그 급한 상황에서 설득을 합니까?
예.
이건 자기 잘못을 모면하기 위해서 이제 한 얘기고, 그 다음에 보안사 요원들이 설득을 해서 그랬다.
예. 예.
장, 장태완 사령관이 뭐라고 그랬냐면, 그 모였을 때 보안사 요원들은 전부 반란군이다.
예. 예.
그러니까 이놈들 보기만 하면 체포하라.
아.
육군본부가 이동하면서 변규수 장군이 왔어요.
예. 예.
변규수 장군이 육군, 육군본부 보안부대장입니다.
보안부대장이죠.
그러니까 사령부가 이동했으니까 자기도 와야지.
예.
보안부대지만. 와서 이제 사령관하고 대화하고 설득을 하려고
예, 예. 예.
사령관한테 보고를 했지.
예.
보안부대가, 보안부대장이 왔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당장 구속해.
아, 그래서 구속됐습니까?
음,
아니, 구속했어요, 당장. 우리 저 헌병 중대 그, 어, 저 위병소 근무 헌병 소대장이, 중대장이 당장 명령을 받고, 아, 저 사령관 명령을 받고 구속했어요.
예. 예.
그만큼 보안사에 대해서 지금 열을 올리고 있는 판에 어느 누가 그걸 설득을 합니까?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사실이 아닌 얘기죠. 그건.
그러니까 삼백구십 명 정도의 이 수경사 장교들은, 어, 정승화를 조사를 해야 되고, 정승화는 당연히 조사를 받아야 된다. 아직 조사도 안 받는 과정에서 조사를 하기 위해서 이 사람 연행한 것은 정당하다.
그렇죠.
그런데 이 장태완이라는 사람이 왜 이런 식으로 그, 그 명령을 엉망진창으로 내고 그 사람들을 쏴 죽이라고 하니까 이 장태완 사령관의 명령도 이건 부당하다. 이렇게 해서 자기네들의 판단에 의해서 이렇게 결과가 된 거네요.
그렇죠. 그 이제 유,
어쩌면은 그 당시에 너무.